반갑습니다. 12월 1주차 관심 종목입니다. 본인의 매매 스타일이나 역량에 따라서 단타로 활용할 수도 있고 종가 스윙으로도 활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주의사항 이렇게 한번 참고를 하시고 추천주 아니고 본인 중심이 되어야 되고 분산 투자, 비중 조절은 필수이고 종목당도 동일 비중, 욕심보다는 수익을 챙겨나가는 습관, 지수 하락에서는 다 필요 없습니다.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활용법은 지금 주가 위로 아래로 두 개의 가이드라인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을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지지받을 때 집중해 볼 만한 가격대이고, 이제 내려간다면 아래쪽 가이드를 반등할 때 또는 완전 이탈할 때는 다시 접근을 할 때가 주요한 가격대가 되겠습니다. 지수 같은 경우는 코스피 지금 5일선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 이탈할 때 보수적으로 봐야 되겠고요. 코스닥 역시 5일선 타고 가고 있는데 이탈 여부 중요하게 보고 868포인트 이탈하면 조금 보수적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전고점 약 900포인트 근방까지 올라가려고 하는데 여기까지 확인하러 가는지도 체크를 해보시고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테카 바이오입니다. AI를 활용하여서 합성 신약 후보 물질을 발굴하고 있는데 이슈는 9월 달에 코로나19 치료제 후보 물질 두 가지 약물이 동물 실험에서 렘데시비르보다 2배 높은 효과가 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평소와 다른 모습이죠. 평소에는 우상향하는 것을 가져오는데 지금 이 종목은 많이 내려간 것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것을 오늘은 두 개를 특이하게 가져왔는데 좀 전에 그런 이슈로 인해서 여기 큰 상승이 나왔고 지금 두 달 동안 가격 조정을 크게 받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치료제 이슈가 나오고 기술적 반등을 한번 노려보면 어떨까 싶어서 가지고 왔고요. 여기서 이제 120일까지 한 번 더 이탈할 수도 있습니다. 한 번 더 찍고 이렇게 W 그리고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하방 잘 보시고 바로 올라갈 때는 상방 그리고 여기 내려오는 21선 돌파 잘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상방 23,500원, 하방 22,200원 보면 좋겠습니다. 27,000원대부터 한 30,000원까지 1차적으로 챙겨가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피씨엘입니다. 코로나19 진단키트 사업에 대한 수혜를 입고 있는 기업이고 지난해 매출 대비 1,400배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 이제 이슈가 나올 것은 약국 판매가 가능한 가정용 항체 진단 키트를 미국 시장에 선보일 예정이고 현재 임상 중입니다. 자, 단 이제 백신이 나오죠. 저번에도 계속 얘기 드렸지만은 백신과 치료제 이 두 부분이 있는데 백신이 훨씬 더 큰 사업입니다. 치료제 같은 경우는 백신이 완성되면 치료제는 주목받지 못할 수도 있겠죠. 백신 출시가 점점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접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진단키트 때문에 큰 상승이 나왔지만 지금 두 달 동안 큰 하락이 나왔고 단기적 반등을 노리는 것입니다. 상방 25,000원, 하방 23,250원 보면 좋겠고 30,000원 근방부터 챙겨나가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포스코 ICT입니다. 스마트 팩토리 관련 주입니다. 지금 주 52시간 근무제 도입하고 인건비가 상승을 하고 있죠. 이로 인해서 이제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시장이 연평균 32%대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스마트 팩토리를 적극적으로 유도를 하고 있죠. 아마 이제 앞으로 일자리는 점점 더 줄어들 것입니다. 25년까지 3만 개의 스마트 팩토리를 보급을 발표를 하였습니다.
또한 전기차 충전소 수혜주로도 볼 수 있는데 포스코ict 예하의 차지비라는 회사에서 전기 충전 서비스를 하고 있고 국내 최대 규모 사업자입니다. 이러한 이제 미래지향적인 사업들 때문에 지금 주가에서 이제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장기적으로 보면은 1,500원, 5,000원, 4,500원 요렇게까지 내려온다면 장기적 투자 관점으로도 괜찮은 회사로 보여집니다. 우선은 뭐 주간 관심 종목, 단기적 관심 종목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우선 본다면 노란색 20, 녹색 60이고요. 이렇게 벌어진 이평선들이 지금 모여 있고 60일까지 지금 줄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으로는 지금 이렇게 지금 지지를 받고 있죠. 해서 요 부분 이탈하면은 안 되겠죠. 이탈한다면 다시 60일 찍고 올라오는 것을 확인하시고, 그리고 지금 주가가 약 한 달 반 정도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지금 갖춰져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힘을 응축하고 한번 터트려 줄지 그 부분을 한번 기다려 보고요. 상방 7,000원, 하방 6,800원 보면 좋겠습니다. 해서 이 전고점 라인 여기 뭐 금방 요렇게부터 한번 챙겨 나가면 좋겠네요. 다시 들고 온 삼천당 제약입니다. 10월달 관심 종목이었죠. 그 당시 제가 황반변성 이거 발음이 잘 안 돼서 실수를 터트렸는데 다시 요것을 들고 나왔습니다. 저번과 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그대로 넘어가고요. 저번에 이제 하방을 52,500원을 드렸는데 10월달 드렸죠. 그래서 52,000원 올 때마다 이제 반등을 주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출발을 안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들고 왔고요. 그래서 이제 상방을 좀 더 올렸습니다. 6만원 상방을 보고 지금 이렇게 이런 박스권이 있는데 돌파를 한번 해줄지, 지금 주봉을 보면 지금 전고점 여기를 돌파해서 계속해서 전고점을 지금 이탈을 안 하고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 이렇게 몇 주를 더 끌고 갈지 아니면 여기서 한번 더 튀어갈지는 뭐 그거는 세력 마음이니까요. 그래서 튀어간다면 한번 상방 튀어갈 때 잡아보는 것이고, 못 튀어간다면 이것을 이용해서 매매를 해볼 수도 있겠죠. 다음 종목 천보입니다. 디스플레이 소재, 반도체 공정 소재, 2차전지 소재, 의약품 중간체 및 정밀화학의 사업 분야 이렇게 영위를 하고 있는데 다 지금 미래지향적이고 괜찮은 사업들을 영위를 하고 있고, 계열사가 7개가 있는데 이 중에는 뭐 세계 점유율 1위를 하는 것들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좋은 회사입니다. 2차전지가 세계적 수요 성장에 힘입어서 공장 증설도 폭발적으로 하고 있고 2023년 말 기준으로 전해질 생산 능력이 현재 수준 대비 6배 증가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앞으로 이제 매출이 더 많이 늘어날 수 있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이죠. 자, 하지만 좋은 회사이면 틀림없으나 단기적 상승에 따른 큰 하락 뒤에 중기적 접근은 괜찮아 보이지만 단기적으로는 지금 너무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추가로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한 번 더 고점을 확인하고 다시 이제 내려갈 가능성도 큽니다. 그래서 이번에 한 전고점까지 확인하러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가져온 것이고요. 이 종목은 만약에 크게 하락을 한다면 10만원 이하부터는 챙겨가도 괜찮을 종목 중에 하나라 보여집니다. 큰 상승 뒤에 지금 한번 조정, 그리고 지금 20, 60을 다시 회복해주고 21이 다시 골든 크로스를 하면서 21을 지금 딛고 있습니다. 단기적 접근이고 상방 18만 1,500원, 하방 17만 6,900원 보면 좋겠습니다.
해서 한 20만원에서 21만원 사이로 챙겨 나가면 좋겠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 펄어비스입니다. 게임 관련 회사이고 영업이익률이 34%, 당기순이익률이 23%로 게임 업계 중에서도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검은 사막이라는 게임이 주 서비스 사업이고 검은 사막의 업데이트로 복귀 유저와 신규 유저가 소폭 증가를 했습니다. 게임 관련 종목은 신작이 중요합니다. 신작 12월 달에 붉은 사막이라는 것을 공개 행사를 하고 내년에 출시 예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택트 시대로 인해서 게임 관련 업종도 한번 주목을 받을지 한번 지켜보고요. 펄어비스뿐만 아니라 카카오 게임즈 이런 것들도 위메이드, 넷마블 이런 것들도 있겠죠. 장기간의 큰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지금 박스권에 갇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방, 상방 요거 중요한 겁니다. 이거 잘 활용을 하셔야 되고요. 박스 상단까지 한번 확인하러 가거나 돌파를 하는지 한번 지켜볼 수 있는 그림이 지금 그려지고 있습니다. 고점을 여기 두고 지금 저점을 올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5, 20, 60 정배열도 위치를 해주었고요. 그래서 상방 21만 5천원, 하방 20만 7천원 보면 좋겠고 대략적으로 22만 5천원 위로부터 챙겨 나가면 좋겠습니다. 일곱 번째 핌스입니다. OLED 관련 기업입니다. 8개의 특허 기술을 바탕으로 F마스크, S마스크 제품을 가지고 있는데 타업체에서 제작이 불가능합니다. 시장 독점 중으로 경쟁업체의 진입이 어려운 것이 강점입니다. LCD 디스플레이 시대에 있다가 이제 OLED로 다 넘어가고 있죠. 이번 아이폰 12도 OLED를 탑재를 했고요. 그래서 앞으로 OLED 수요는 이제 점차 증가가 될 수 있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상장하고 쭉 내려와가지고 여기 한번 바닥 다지고 한번 상승하고 이제 두 번째 상승을 할 수도 있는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이 추세, 자, 여기 이제 상단을 이제 돌파를 못한다면 다시 하방으로 내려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추세 잘 보시고 약 18,000원대가 됩니다. 저기를 잘 뚫어주는지 봐야 되고, 지금 단기적으로 보면 이런 지금 박스권 아닙니다. 여기도 이렇게 놀고 있고 여기도 지금 놀고 있는데 여기를 좀 돌파해 준다면 우선 1차적으로 매수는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상방 17,500원, 하방 16,500원 이 박스도 한번 잘 보시고 18,000원을 돌파해 준다면 상승 가능성이 생기고 19,000원부터 챙겨 나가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목 삼화 콘덴서입니다. 국내 유일 콘덴서 종합 메이커입니다. 거의 모든 콘덴서를 생산을 하고 있고 지금 MLCC 관련주로 포함이 되는데 MLCC는 적층 세라믹 콘덴서이고, 자, 업계에서는 MLCC는 미래산업의 쌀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재용 삼성 부회장도 이 MLCC 관련 회사를 찾아가기도 하죠. 이 MLCC는 모든 반도체, 전자제품에서 필수 소재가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전기자동차 쪽에서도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죠. 일본이 이제 강국인데 이쪽으로 무라타와와 MLCC와의 경쟁이 치열하고 국내는 삼성전기와 삼화콘덴서가 뭐 top2 정도 될 수 있겠습니다. 삼성전기가 얼마 전에 관심 종목이었는데 지금 먼저 출발을 했죠. 주가가. 삼화콘덴서 역시 한번 집중해 볼 필요 있다 생각을 합니다. 다른 종목에 비해서 코로나 이후에 많은 상승이 나오지 않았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박스권으로 볼 수 있고, 상방 58,500원, 하방 57,500원 보면 좋은데 여기 지금 꼬리 3개가 비슷한 가격이죠. 여기를 돌파를 잘 해주는지 봐야 되겠습니다. 여기 돌파 못하면 한 번 더 쉬었다 갈 수도 있으니까요. 저기까지 한번 돌파를 해준다면 62,500원 아래 위 근방부터 위로 챙겨가면 좋겠습니다. 다음 하이비전 시스템입니다. 검사장비 관련주고 3D 프린터 관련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고객사들의 신규 검사장비 관련 수주가 증가 기대가 되고 있고 올해 turnaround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이제 단기적 반응이 나오지 않더라도 몇 달 보고 분할 매수가 가능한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역시 뭐 과도하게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뭐 부담스럽지 않고요. 뭐 내려간다면 12,000원부터 만원까지 분할 매수도 저는 괜찮다 생각을 합니다. 단기적으로만 본다면 지금 20, 60 모든 이평선들을 지금 크게 한번 하락했다가 겁을 한번 줬죠. 빠르게 주가를 상승시키고 난 다음에 지금 20, 60 부분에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려나갈지 이탈할지 한번 보고요. 해서 상방으로는 13,000원, 하방으로는 12,500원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14,000원 이상부터 챙겨나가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삼성출판사입니다. 유아용 출판물을 주축을 하고 있고 영어 교재, 뭐 휴게소 사업, 임대사업 등을 하고 있고 주요 종속회사는 아트박스가 있습니다. 이 종목에서 제일 이슈로 볼 수 있는 것이 이제 아기상어 핑크퐁으로 유명한 스마트 스터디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가 지금 나스닥 상장 이슈가 있는데 맞다 아니다라고 지금 의견이 분분한데 시도를 하고는 있습니다. 아기상어가 유튜브 영문 채널이 급성장 중에 있습니다. 이 삼성출판사는 스마트 스터디 지분 18.59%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른 종목과 다르게 약간 22평선과 이격도가 조금 있습니다. 8.5% 정도 갭이 있기 때문에 돌파를 못한다면 뭐 매매를 할 필요 없겠죠, 당연히. 그럼 주가가 내려와 가지고 하방도 만약에 이렇게 바로 이탈을 하면 20일 다시 딛고 올라갈 때 25,000원 요거 중요하고요. 바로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가져왔는데 상방으로는 26,600원, 하방으로는 25,000원 보면 좋겠습니다. 지금 계속 찔러주고 있는 이 고점 부분까지 지금 도달을 해왔죠. 자, 이번에 지금 윗꼬리가 계속 달리면서 고점을 계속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거래가 들어오면서 세력도 아직 존재를 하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대략적으로 28,000원 상방부터 챙겨 나가면 좋겠습니다. 관심 종목들이 저번 주 관심 종목도 괜찮았고 저저번이나 지나간 관심 종목들도 급등이 나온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그 종목들 중에서 제가 괜찮다고 집중적으로 말씀드린 종목들은 이번 주에 시세가 안 나오더라도 챙겨놨다가 그 가이드라인을 집중하셔서 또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실제로 존재를 많이 하고요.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따라서 이 관심 종목이 좋을 수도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좋으려면은 본인만의 기준이 있어야 되고 또 기초가 있어야 되겠죠. 재생 목록의 초보 탈출 부분 많이 보셔가지고 본인만의 기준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영상 줄이고 다음 주에 성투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